첫 번째로는 이집트 문명이야. 이집트 문명하면 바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떠오르지? 네가 들어봤을 피라미드는 사실 그냥 무덤 이상이라고 보면 돼. 그런데 그 규모랑 건축 기술이 진짜 말도 안 되잖아. 두 번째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야. 흔히 문명의 요람이라고 불리는 그곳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사이에서 꽃피웠지. 바로 여기서 인류 최초의 글자라고 하는 쐐기 문자가 만들어졌대. 세 번째로는 인더스 문명이야. 지금의 인도와 파키스탄 지역에서 발전했는데 얘네는 정말 깔끔하고 똑똑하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 네 번째는 마야 문명이야. 중미 지역에서 발전한 고대 문명인데 특히 천문학과 수학에 엄청 뛰어났대. 마야 달력 들어봤지? 한때 세상 종말 예언으로도 엄청 유명했잖아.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고대 중국 문명이야. 황하 유역에서 발달한 이 문명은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미칠 만큼 엄청난 유산을 남겼어. 나라를 통치하는 개념부터 철학, 문자, 예술, 기술까지. 고대 중국의 발명품 중에 종이, 나침반, 화약, 인쇄술 같은 것들이 있는데 진짜 대단하지 않냐? 그게 세계사를 바꾼 4대 발명품이래. 황하의 물결처럼 정말 거대하고 오래된 문명이야.